임영웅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서오세요. 임영웅의 최신 소식을 접한 한국 KR24H. 좋아요, 신청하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매일 영상 만들게요. 여기에서 임영웅에 대한 더 많은 소식을 볼 수 있습니다. 뉴스공장과 사랑의 콜센타 임영웅 셔플댄스 사랑스럽다 환장의 댄스 대축제 사랑의 콜센타 탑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주병선, 이지훈, 박구윤, 정동하, 정유지, 신인선과 사랑의 콜센타 최초로 AS 특집을 펼친다. 오늘 24일 방송되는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이하 사랑의 콜센타 61회에서는 아쉬움을 남기고 간 사콜 역대 출연자들인 주병선, 이지훈, 박구윤, 정동하, 정유지, 신인선, 일명 리턴즈가 탑6 노 스페셜한 재대결을 벌인다. 주병선, 이지훈, 박구윤, 정동하, 정유지, 신인선 등 일명 리턴즈는 사랑의 콜센타를 재방문한 각양각색 이유를 전하며 다부진 각오를 드러내 눈길을 사로잡는다. 이지훈은 지난 방송 때 영상 조회수가 폭망했다라고 귀여운 투정을 쏟아내며 영상 조회수를 폭발시킬 회심의 선곡을 준비해 와 기대감을 증폭시켰다. 정동하 역시 신곡을 홍보하러 나왔는데 오히려 춤이 더 화제가 됐다라고 지난번 출연을 곱씹으며 신곡을 다시 홍보하겠다는 강렬한 의지를 내비쳐 웃음을 선사했다. 또한 정동하는 지난 방송에서 펼쳤던 제자 임영웅과의 사제지간 대결에서 99점 대 100점으로 1점 차 패배를 당했던 아쉬움을 씻어내겠다는 일념을 드러냈던 상황. 다시 붙은 리벤지 매치에서 정동하는 초고음 곡을 선곡, 로커다운 강렬한 마력을 발산했다. 이에 반해 임영웅은 정통 발라드 김범수의 끝사랑으로 스승 정동하를 다시 한번 이기겠다는 승부수를 던져 흥미진진한 리벤지 매치를 이끌었다. 뿐만 아니라 이날 현장에서는 탑6 노 리턴즈의 시선을 압도하는 끝장 댄스 대결도 벌어졌다. 이미 지난 방송에서 로커의 춤사위로 한 차례 뛰어난 댄스 실력을 선보인 적 있는 정동하는 이번에도 돌아온 Tell Me 댄스로 화끈한 댄스의 포문을 열었고, 정유지는 깜찍한 트와이스의 TT로 기선제압에 나섰던 터. 하지만 탑6 임영웅 역시 발이 보이지 않을 만큼 화려한 셔플 댄스로 무대를 휘어잡았고, 장민호가 그때 그 시절 유비스의 칼군무로 무대를 광란의 댄스 도가니에 빠뜨리면서 환장의 댄스 대축제가 펼쳐졌다. 시대를 초월한 댄스 배틀의 승자는 누가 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그런가 하면 일본인 예비신부와 혼인신고를 마치고 결혼식을 앞두고 있는 예비신랑 이재훈은 평생 행복하게 해줄 수 있도록 노력할게라고 신부에게 달콤한 영상편지를 전했다.
이어 이지훈은 사랑의 세레나데로 로맨틱한 무대를 선보이며 설렘 가득한 예비신랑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 현장을 훈훈하게 만들었다. 제작진은 사랑의 콜센터를 다시 찾은 특급 스타들이 이전에 미처 다 보여주지 못한 매력들을 마음껏 발산한 무대였다 라며 탑6 노 리턴즈가 보여주는 노래, 춤, 토크, 특별한 이벤트를 만끽해달라고 전했다. 한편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는 오늘 24일 오후 10시 방송. 또한 정동하는 지난 방송에서 펼쳤던 제자 임영웅과의 사제지간 대결에서 99점 대 100점으로 1점 차 패배를 당했던 아쉬움을 씻어내겠다는 일념을 드러냈던 상황. 다시 붙은 리벤지 매치에서 정동하는 초고음 곡을 선곡, 로커다운 강렬한 마력을 발산했다. 이에 반해 임영웅은 정통 발라드 김범수의 끝사랑으로 스승 정동하를 다시 한번 이기겠다는 승부수를 던져 흥미진진한 리벤지 매치를 이끌었다. 뿐만 아니라 이날 현장에서는 탑6 노 리턴즈의 시선을 압도하는 끝장 댄스 대결도 벌어졌다. 이미 지난 방송에서 로커의 춤사위로 한 차례 뛰어난 댄스 실력을 선보인 적 있는 정동하는 이번에도 돌아온 Tell Me 댄스로 화끈한 댄스의 포문을 열었고, 정유지는 깜찍한 트와이스의 TT로 기선제압에 나섰던 터. 하지만 탑6 임영웅 역시 발이 보이지 않을 만큼 화려한 셔플 댄스로 무대를 휘어잡았고, 장민호가 그때 그 시절 유비스의 칼군무로 무대를 광란의 댄스 도가니에 빠뜨리면서 환장의 댄스 대축제가 펼쳐졌다. 시대를 초월한 댄스 배틀의 승자는 누가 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그런가 하면 일본인 예비신부와 혼인신고를 마치고 결혼식을 앞두고 있는 예비신랑 이지훈은 평생 행복하게 해줄 수 있도록 노력할게라고 신부에게 달콤한 영상편지를 전했다. 이어 이지훈은 사랑의 세레나데로 로맨틱한 무대를 선보이며 설렘 가득한 예비신랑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 현장을 훈훈하게 만들었다. 제작진은 사랑의 콜센터를 다시 찾은 특급 스타들이 이전에 미처 다 보여주지 못한 매력들을 마음껏 발산한 무대였다 라며 탑6 노 리턴즈가 보여주는 노래, 춤, 토크, 특별한 이벤트를 만끽해달라고 전했다. 24일 밤 10시 방송. 사랑의 콜센타 탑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가 주병선, 이지훈, 박구윤, 정동하, 정유지, 신인선과 사랑의 콜센타 최초로 AS 특집을 펼친다. 오늘 24일 방송되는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타, 이하 사랑의 콜센타 61회에서는 아쉬움을 남기고 간 사콜 역대 출연자들인 주병선, 이지훈, 박구윤, 정동하, 정유지, 신인선, 일명 리턴즈가 탑6 노 스페셜한 재대결을 벌인다.
주병선, 이지훈, 박구윤, 정동하, 정유지, 신인선 등 일명 리턴즈는 사랑의 콜센터를 재방문한 각양각색 이유를 전하며 다부진 각오를 드러내 눈길을 사로잡는다. 이지훈은 지난 방송 때 영상 조회수가 폭망했다라고 귀여운 투정을 쏟아내며 영상 조회수를 폭발시킬 회심의 선곡을 준비해 와 기대감을 증폭시켰다. 정동하 역시 신곡을 홍보하러 나왔는데 오히려 춤이 더 화제가 됐다라고 지난번 출연을 곱씹으며 신곡을 다시 홍보하겠다는 강렬한 의지를 내비쳐 웃음을 선사했다. 또한 정동하는 지난 방송에서 펼쳤던 제자 임영웅과의 사제지간 대결에서 99점 대 100점으로 1점 차 패배를 당했던 아쉬움을 씻어내겠다는 일념을 드러냈던 상황. 다시 붙은 리벤지 매치에서 정동하는 초고음 곡을 선곡, 로커다운 강렬한 마력을 발산했다. 이에 반해 임영웅은 정통 발라드 김범수의 끝사랑으로 스승 정동하를 다시 한번 이기겠다는 승부수를 던져 흥미진진한 리벤지 매치를 이끌었다. 뿐만 아니라 이날 현장에서는 탑6 노 리턴즈의 시선을 압도하는 끝장 댄스 대결도 벌어졌다. 이미 지난 방송에서 로커의 춤사위로 한 차례 뛰어난 댄스 실력을 선보인 적 있는 정동하는 이번에도 돌아온 Tell Me 댄스로 화끈한 댄스의 포문을 열었고, 정유진은 깜찍한 트와이스의 TT로 기선제압에 나섰던 터. 하지만 탑6 임영웅 역시 발이 보이지 않을 만큼 화려한 셔플 댄스로 무대를 휘어잡았고, 장민호가 그때 그 시절 유비스의 칼군무로 무대를 광란의 댄스 도가니에 빠뜨리면서 환장의 댄스 대축제가 펼쳐졌다. 시대를 초월한 댄스 배틀의 승자는 누가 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그런가 하면 일본인 예비신부와 혼인신고를 마치고 결혼식을 앞두고 있는 예비신랑 이재훈은 평생 행복하게 해줄 수 있도록 노력할게라고 신부에게 달콤한 영상편지를 전했다. 이어 이재훈은 사랑의 세레나데로 로맨틱한 무대를 선보이며 설렘 가득한 예비신랑의 모습을 그대로 드러내 현장을 훈훈하게 만들었다. 제작진은 사랑의 콜센터를 다시 찾은 특급 스타들이 이전에 미처 다 보여주지 못한 매력들을 마음껏 발산한 무대였다 라며 탑6 노 리턴즈가 보여주는 노래, 춤, 토크, 특별한 이벤트를 만끽해달라고 전했다. 한편 TV조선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는 오늘 24일 오후 10시 방송. 임영웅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어서오세요. 임영웅의 최신 소식을 접한 한국 KR24H. 좋아요, 신청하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매일 영상 만들게요.